<laughs> 자, 아유.
의자에 올라가라 그래요.
자,
의자에 올라가요. 안 보여요.
조용히 해. 자, 아, 이거 달아주셨어야 했다니까요.
경호조 씨. 저쪽
올라가라 그래.
촬영하지 마요. 동영상 찍지 마요.
뒤로 빨리 돌라고.
본명의 예명까지 다 하기.
<laughs> 뒤로 빨리 돌라고요. 자,
성함까지 본명까지.
먼저 진팀의 네 분의 이름을 함께 저기 우리 카메라팀, 예, 그 주민 이빠이 좀 당겨주시겠어요? 예. 아나운서가 이빠이라도 가드, 예.
아나운서가 인파야 너무 하고 참.
주민 한 가드 좀 당겨주시고요.
우리 진환이겠어.
자, 먼저 김영호부터 출발! 김,
아, 한 사람씩 하는 거야, 한 사람씩?
아유, 좋다.
영, 우, 아.
자,
자, 계속해서 고영배.
아, 더럽다. 진짜 더럽다. 어떡하지?
영배야.
저는 클로즈업 안 해주셨는데.
아, 보기 싫은데.
자, 고영배 씨의 이름 보겠습니다. 자, 시작!
영배야, 깨끗하게 해.
자,
아,
살아있다 스냅.
이름이 많아, 이름이 많아.
야, 야.
아, 필체가 좋아, 필체가.
야, 이거 정말 1대1이지.
어우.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아, 이거였어, 이거였어.
자, 이원석 씨의 데이브레이크 이원석 씨의 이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필이야.
자, 시작!
어, 예. 아우, 예.
아우,
아우, 베이비.
자,
아, 이 속도, 아, 속도, 아.
아, 그래.
아, 절묘해. 아. 절묘해.
재밌어요?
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어우. 야, 이게 획수가 많을수록 불리하네요.
아, 획수 진짜 많은데.
그렇게 따지면 진환아, 너는 획수가 좀 많다.
아, 환자 대박이다, 환자 어떡하지?
넌 환 어렵다, 환.
얘 괜찮아. 얘 엉덩이가 지금 주먹이기 때문에.
자, 성진아 출발!
바지 올리고 해.
가지고 거 한자로서 한자.
아, 유바다, 유바다. 너무 무서워요.
형 한자라고요 지금?
야, 한자 좋다.
한글 말고 한자로 써, 한자.
오, 장난 아니다. 볼만하다, 잉?
야, 너 진짜 와.
야, 천연석 난리
돌출이 장난 아니구나 너. 얘는 엉덩이가 혼수라는 얘기가 있어요.
자, 이렇게 네 분의 벌칙 수행 함께 만나봤고요.
더러워, 화면에 가득 차.
어우, 우리 성진환 씨의 마지막에 이 흘림체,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 필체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아니, 저 이분들도.